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웬일로 옵션이 그다지 많지 않은 그랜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더뉴 그랜저 IG를 가지고 나왔어요. 웬일로 옵션이 좀 많지 않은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그래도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면요, 전동 트렁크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 이 프리미엄 등급에서 프리미엄 초이스 선택을 안 하면요, 통풍 시트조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초이스로 가지고 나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왜 이렇게 옵션이 그다지도 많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당당하게 말을 하냐면요, 1600만 원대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랜저 IG 보시는 분들 1500만 원, 1400만 원대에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걸로 하자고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무려 2020년 7월 17일에 등록한 더뉴 그랜저 IG를 1659만 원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시면서 좋은 점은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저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 기준 키로수가 많습니다. 현재 약 16만 킬로가량을 주행했기 때문에 키로수가 많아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당연히 키로수가 많은 차량들과 다른 차량들과 비교를 해도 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인 건 100% 확실하고요. 제가 왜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하냐면, 더뉴 그랜저 IG가 아니라 그랜저 IG를 보시는 분들 대부분 16년식에서 17년식 정도, 그랜저 IG는 이미 8년에서 9년 정도가 연식이 흘렀죠. 그렇다 보니까 그 차량들을 보시면 너무나도 당연스럽게 14만, 15만 정도의 키로수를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차피 많은 주행거리의 차량을 가져갈 거라면 저는 돈을 조금 더 써서 더뉴 그랜저 IG로 가시는 걸 훨씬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유 하나예요. 1600만 원대에 나오기도 쉽지 않은 더뉴 그랜저 IG가 나왔고요. 그 와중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들어가서 양통풍 시트와 전동 트렁크까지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현재 뭐 그랜저 판매율 1위라고 봐야겠죠. 더뉴 그랜저 IG. 정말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그랜저 IG를 이길 수 있는 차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또 생각이 또 얘로 바뀌었습니다. 야, 얘를 또 GN7이 언제 꺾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아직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아요. 그쵸? 더뉴 그랜저 IG 차량 지금 너무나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을 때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전면부에 LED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옛날처럼 할로겐 램프네 뭐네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기본으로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전방 감지기 포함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30% 이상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사이드 미러 커버 쪽에 진짜 실 스크래치 하나 있는데 실 스크래치 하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쪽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외판은 깔끔하네요. 요런데 타고 내리면서 요런 끝쪽에 생기는 문콕 정도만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요 라이트를 비추면은 뭐 짜잘짜잘한 것들이 영상에 보이실 수 있는데 대부분 다 먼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남아있네요. 현재 60, 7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죠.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면 요쪽에 붓터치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요쪽에 요거 영상으로 참고 정도만 한번 해주시고요. 깔끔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이거를 그냥 너무나 당연스럽게 추천을 하냐면 그랜저 IG랑 제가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그랜저 IG에서 전동 트렁크 가져가기가 쉽나요? 아니죠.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정도 들어가면 그랜저 IG에서 중간 정도 옵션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런 전동 트렁크 같은 옵션은 가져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을 조금 더 쓰는 게 충분한 값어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신형 모델 누리지, 더 좋은 옵션 가지고 가지, 감가 방어까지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강력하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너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사실 지금 제가 하는 말은 딜러들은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할 거예요. 이런 차들 운전석 쪽도 한번 볼게요. 요 끝쪽에 타고 내리면서 생긴 스크래치에 붓터치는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살짝 붓터치 들어가 있네. 네, 여기. 네, 이게 지금 제가 다 빛을 비춰가지고 찾아내니까 그런 거지 커다랗게 신경 쓰이는 부분은 많이 없어요. 자, 2열 보게 되면 2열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네, 2열까지도 여기 열선 시트 포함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1열도 한번 볼게요. 1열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탑승해 보시죠. 여러분, 제가 지금 1열에 딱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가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키 두 개 가져가는 거는 또 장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가 16만 2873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부조 떨림 없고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없습니다. 오토 라이트 옵션 포함이 되고요. 오토 와이퍼 옵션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깔끔하죠. 사용감 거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손에 땀이 많지 않으신 분이 주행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랜저 IG는 보다 보면 블루링크 없는 차 진짜 많을 거예요. 예, 내비게이션이랑 묶이질 않거든요. 그래서 블루링크 없어서 원격 시동 못 거는 그랜저 IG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블루링크 들어가니까 핸드폰으로 차량 원격 시동 가능하실 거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는데 후진기어 놔보면 후방 카메라까지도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깔끔하게 작동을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양통풍 시트가요, 프리미엄 초이스가 선택이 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통풍 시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나오나도 제가 한번 볼게요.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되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이쪽에는 넓은 수납 공간. 제가 이 차량은 여러분들한테 정말 진지하고 아주 간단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요, 왜 이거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현재 더뉴 그랜저 IG를 일반적으로 구입하는 가격대는요, 키로수가 좀 많은 기준으로 하면은 1,800, 900만 원대가 현재 많이들 구입하시는 가격이고요. 2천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가면은 중간 정도 옵션에 키로수를 좀 낮춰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1,600만 원대에 나오기에는 아직 굉장히 이른 차란 말이죠. 근데 이런 차는 그랜저 IG 요거를 생각보다 내가 큰 돈을 주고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훨씬 더 이쪽이 이득이실 것 같습니다. 어차피 많은 키로수의 차량을 구입할 거라면 이쪽으로 와서 더 신차도 타고, 사실 신차를 타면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빠릿빠릿 하잖아요. 내비게이션 안에 인터페이스 바뀌어, 뭐 안에 들어가는 내장재들 바뀌어, 더 고급스러워져, 이런 것들 다 누리시고요. 그거 아니라면 차량을 나중에 되팔 때를 생각해도 사실 뭐 당연하잖아요. 그랜저 IG보단 더뉴 그랜저 IG가 그때 가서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이유로 혹시 내가 옵션에 큰 욕심 없어, 나는 키로수 많은 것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 보고 계시다면 이 차량 선택하시면 진짜 후회 없으실 겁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네, 여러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잘 나왔죠? 네, 하단부 보시면 차량에 대한 상세 내용 모두 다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